밤비 벌써 들켰어.
아이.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에?
얼른 와. <laughs> 빨리 와.
안녕하세요.
왜 또 등장을 또 노아 형이 또 굳이?
굳이.
야, 굳이가 아니고 원래 런닝맨 보면요, 그 UMC님께서 먼저 시작하십니다.
네. 네. 네.
이제 예준이에게 SOS 요청했습니다. 그래서 지금 알파카가 데리러 갔어요, 여러분. 그래서 예준이가 지금 오고 있어요, 여러분. 그래서 예준이가 이제 오는데 예준이 알파카가 지금 왔다고 신호가 오네요. 네, 예준이 올라오세요.
야, 진짜.
<laughs> 뭐야?
아니야.
왜 들켰어? 들켰어?
아!
왜?
머리가 보였어.
아!
아니, 나 계속 이러고 있었는데. 아, 진짜.
<laughs> 아, 진짜.
아, 이거 카메라.
아, 뚝수 뭐하냐고.
뚝스. 아, 진짜.
아, 지금 이게 서프라이즈로 딱 나타나는 거 하려고 그랬는데. 아, 진짜.
아.
아.
아, 네. 뭐야. 도와주세요! <laughs> 안녕? 난 예준이라고 해. 1분 전에 <laughs> 나는 못 본 걸로 하자, 얘들아. 네, 오늘은 제가 개인 방송을 할 텐데 우리 플리 여러분들이랑 재밌게 놀라고 많은 것들을 준비를 했어요. 누가 자꾸 웃지?
누구인가?
네, 추석 잘 보냈나요? 네. 누구야? 어느 플리가? <laughs> 아니, 그렇게 웃을 바에 그냥 와, 그냥.
야, 예준아.
<laughs>
저 교장 선생님 너 부르더라.
아, 그래?
갔다 와. 교장 선생님 너 부르던데?
아, 나 가야 돼, 또.
선생님이 빨리 오래. 저기서 교장 선생님 면담하고 있었어요. 우리 예준이가 많은 잘못을 해가지고 혼나고 오는 것 같은데 저기 이제. 아, 맞았어?
엉덩이 맞았어.
엉덩이 맞았어?
아.
아, 그러니까 잘 좀 하세요. 사실 원래 생각한 건 뭐였냐면요, 갑자기 그냥 뛰어들어와서 야, 예준아! 선생님 너 불러! 이러고 하려고 했거든요.
네.
갑자기 도은호가 네! 웃겨가지고 <laughs> 갑자기 거기서 웃음이 터져버렸습니다. 원래 이게 아니었는데 <laughs> 작전 실패.
네. 안녕! 예로로! 반갑습니다. 안녕. 네, 예준입니다. 오늘 제 개인 방송인데 저 뒤에 누구 아무도 없는데요? 어허. 제 뒤에 아무도 없어요.
아니 뭐야 갑자기.
와, 진짜.
와, 깜짝 놀랐네.
야, 쭈구리 그 자체다.
아니 근데 이상하게 지금 도망갔어.
아, 자, 보여?
어떻게 했어?
아.
신발이 되게 좋다 밤비야. 와, 오, 바로 숨네.
바로 숨어버렸죠.
나는 그 생각을 못해서 너무 당황해가지고 그냥 이대로 어려버렸다.
여러분 안 보여요 이렇게 하면.
안녕.
앉아봅시다.
안녕.
우리 멤버들 앉아봅시다.
아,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랜만에 솔방으로 이렇게 개인 방송으로 돌아온 도은호의 고민타파 방송입니다. 제 개인 방송 어때요? 안녕 은호야. 자, 오늘의 준비한 컨텐츠는 도은호의 <laughs> 형 나와요!
아, 들켰어. 아, 머리,
아, 왜?
아니, 머리가 보였어. 아, 진짜.
<laughs> 아, 형. 아, 완벽하게 했어야 되는데.
아, 오늘 난 눕방이다, 여기서.
<laughs> 형, 나와주세요.
안녕.
<laughs> 아, 머리카락에 반짝였다고요?
아, 진짜.
아, 반짝이부터 보였대. <laughs>
아, 실패했네요.
안녕하세요.
네, 지금 갑자기 이렇게 보여주면 어떡해, 뚝스!
안녕하세요. 우리는 플레이브! 아, 반갑습니다.
야.
<laughs> 일어나시지요.
아, 아니, 지금 숨어있던 거였는데 바로 그냥 이렇게 공개를 해버리진.
<laughs>
전체 화면 감사합니다. 많이 놀라셨죠?
오케이.
여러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우리는 플레이브!
왜요?